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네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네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그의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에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내 형들을 찾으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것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니라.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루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 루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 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유다가 자기 형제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그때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20에 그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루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 아우들에게로 되돌아와서 이르되 아이가 없도다. 나는 어디로 갈까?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숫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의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하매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 먹었도다. 요셉이 분명히 찢겼도다 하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아멘.
37장은 야곱의 족보를 다루고 있습니다. 야곱은 외삼촌에게 속아서 라헬 외에 원치 않는 레아까지 아내로 취하게 됩니다. 두 여인의 갈등 속에 그녀들의 여종들까지 아내로 취하여 무려 12명의 아들을 얻습니다. 자녀들만 놓고 보면 그는 참으로 복된 자입니다. 하지만 그 가정의 속내를 들여다보면 상황은 전혀 다릅니다. 시한폭탄이 언제 터질지 모르듯이 요셉에 대한 형들의 미움이 더욱 쌓여갔기 때문입니다. 바로 원인 제공자가 야곱이죠. 야곱은 유독 요셉을 사랑했는데 그가 사랑했던 라헬의 아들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그러한 사랑을 숨기지 않고 드러냅니다. 편애했던 것이죠. 요셉을 위해서 채색옷을 지어 입혔습니다. 특별 대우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제 형들이 요셉을 미워하게 되었습니다. 또 요셉 또한 그러한 어떤 자신의 어떤 것들을 이용해서 형들을 또 고자질하는 그런 일들이 보이죠. 특별히 이제 형들이 이제 그 미워하는 것들을 말로써 드러냅니다. 여러분, 사람은 대상에 따라서 말의 표현이 달라집니다. 자신을 기준으로 해서 자신보다 높은 사람들에게는 좀 공손하게 대하지만 또 낮은 사람이라고 생각할 때는 상대적으로 낮게 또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상당히 부드럽게 이야기하지만 미워하고 또 싫어하는 사람에게는 무시하고 경멸하듯이 말을 하죠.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동일하게 말을 해야 됩니다. 골로새서 4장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입술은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이죠. 그랬을 때 우리가 각 사람에게 적절하게 대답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미움과 증오가 쌓이면 당연히 악한 말들이 나오죠. 반면에 사랑과 애정이 쌓여가면 선한 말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 마음 가운데 미움과 시기가 쌓여가면 당연히 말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을 행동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형들 또한 그러했습니다. 그것에 불을 붙인 것이 바로 요셉의 꿈과 그의 말입니다. 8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형들의 입장에서는 요셉의 꿈과 요셉의 말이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그대로 그냥 자신이 간직했으면 상관이 없을 건데 그 꿈을 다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듣고 어떻습니까? 아니, 요셉 네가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우리를 다스리겠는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반박을 한 것이죠. 그런데 요셉이 또 꿈을 꾸고 이제 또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아버지와 그 형들에게 또 이야기를 해요. 눈치가 굉장히 없어요. 표정을 봐도 어떻습니까? 별로 안 좋은 표정일 건데 또 한 번 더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아마 야곱이 본 것 같아요. 이제 형들의, 그래서 야곱 요셉을 꾸짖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그 꿈과 그 말을 마음에 간직했죠. 그런데 형들은 다른 의미로 그 말을 마음에 두었습니다. 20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그들은 요셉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서 마음이 상했기 때문에 이제 요셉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다행히 루벤과 요셉의 유다의 개입으로 죽음은 면했지만 결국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노예를 팔려서 애굽으로 이제 내려가게 되죠. 그런데 사실 요셉이 정말 형들이 죽일 만큼 그런 큰 죄를 지었는가? 어떤 심각한 물질적인 피해를 입혔는가? 그렇지 않잖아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형들은 요셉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얼마나 미웠으면, 얼마나 싫어했으면, 얼마나 증오했으면 그렇게 동생을 죽이려고 했을 것인가?
무엇 때문일까요? 사실은 좀 복잡하죠. 야곱이 요셉을 굉장히 편애했고 또 요셉은 어떻습니까? 아버지의 사랑을 받아서 형들에 대한 어떤 예의라든지 없고 또 형들의 어떤 잘못들을 그대로 이야기를 하고, 뿐만 아니라 형들의 어떤 자기를 미워하는 것을 어떻게 보면 알았겠죠. 그게 별로 상관없이 계속적으로 자신이 꾼 꿈들을 계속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말이 중요합니다. 말. 조금만 생각이 있었으면 상대편이 감정이 상했구나 하면 이게 주의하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감정을 상하게 한 말을 통해서 가족 간에, 친구 간에 씻기지 못할 상처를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종종 뉴스에서 나오잖아요. 친한 사람들끼리, 가족들끼리, 친구들끼리 말 때문에 감정이 상해서 정말 씻기지 못할 상처를 주는 것들. 그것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말을 조심해야 되죠. 우리의 말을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고르게 함 같이 해야 됩니다. 바로 항상 덕을 세우는데 수용되는 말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서 선한 말, 덕을 세우는 말, 다른 사람들을 정말 이롭게 하는 말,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하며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야곱의 가족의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참으로 많은 가족들이었지만 그 안에 여러 가지 사랑이 있었고 또한 미움이 있었고 다툼과 갈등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가운데 말이 불편하고 또 그 말을 통하여서 상대방의 감정을 해치고 또 힘들게 했던 것을 바라보게 합니다. 그래서 가족 간에 있어서는 안 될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말을, 우리의 마음을 잘 채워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말들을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 형제와 우리 자매들에게 정말 덕을 세우는 말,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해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